뚠뚠뚠. 오! 오토바이! 부릉부릉! 오호! 야, 씨! 오! 이야! <laughs> 오!
알고 있던 세상은 안개 속에 잠겨 어둠 속에 갇힌 시간만 흘러가.
와, 보컬 속도 있어? 와, 미쳤, 오우, 야.
머리 위로 쓸쓸하게 맴도는 미래, 그때 내가 했던 말들이 흐릿해.
미쳤다.
이제서야 내가 약하단 걸 알아.
오, 뭐야, 지하철이야? 오, 우주까지 가?
어떤 재앙도 오직 운명만 알지.
어, 모니행이다. 뭔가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
아득히 멀어져 닿지 않는 과거 등 돌려 맞이해 바래진 기억을 남길 테니.
쟨 뭐야? 뭔가 메카가 있어.
병에서 빛을 꺼내서 새 희망으로 만들어 먼지 속에 세기를 찾을 거야.
와! 아니, 노래 좋은데?
너에게 약속한 세상 나도 곧 도착할 거야.
아니, 린네 겁나 예쁘네. 뭐냐?
어둠을 밝힐 수 있도록. So we set it all ablaze.
야.
썩은 눈
아니, 이 자식들 뭘 만들고 있는 거야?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어.
와, 이건 또 뭐냐?
두려움을 버릴 수밖에 없는 걸 난 이젠 우릴 해방시킬 너의 눈에 비친 영웅이 될 테니.
저게 대검?
빛을 모아 불을 지펴 끝없는 어둠을 뚫어 아직 남은 기회를 만들어가.
와, 뭐야?
너에게 약속한 세상 나도 꼭 도착할 거야. 어둠을 밝힐 수 있도록. So we set it all ablaze. 썩은
야, <laughs> 씨. 너네들 도대체 뭘 만들고 있는 거냐? 이 자식들 도대체 뭘 만들고 있는 거야?